현재 군 복무 중인 국힙을 대표하는 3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해당 인물들은 창모, 비와이, 지코입니다. 창모의 이름은 구창모이며 평소 카니웨스트라는 래퍼를 엄청 좋아해 rap name도 카니웨스트처럼 성을 포함해 구창모로 하고 싶었지만 가수 구창모가 있었던지라 이름만 사용한 거라고 합니다. 또한 음악을 대표하는 창모 3인이 있는데 발라드 대표 강창모, 국힙 대표 구창모, 7080의 대표 구창모가 있습니다. 참고로 래퍼 창모는 가사에서 가수 구창모 씨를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7080 구창모와 비견 대세 구창모야.
원더케이 본인 등판 창모편에서 어떤 네티즌이 댓글에 창모 미담을 올렸는데요. 댓글을 남긴 네티즌은 중학교 시절 지독한 왕따 생활을 겪고 있어 친구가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창모는 왕따 당하고 있는 친구한테 먼저 다가와 말을 걸고 친구가 되어주었다고 하죠. 이어 네티즌은 왕따에게 다가가면 그 사람도 왕따로 만들어버리는 집단 속에서 아랑곳 안하고 내 옆자리에 앉아준 창모, 내가 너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를 끝내 못했구나. 넌 학창시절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멋지다. 네가 진짜 멋있는 인간이란 걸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며 고마움을 표하고 창모의 앞날을 응원해 주었습니다. 창모는 어린 시절 순하고 말을 잘 들었으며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는 욕심이 많고 집중력이 좋은 아이였다고 합니다. 반면 하기 싫은 건 안 했고 불성실한 편이었으며 공부는 잘 못했다고 하죠. 참고로 유튜브에 엄마 말 안 듣게 생긴 놈을 검색하면 창모가 나옵니다. 창모는 덕소리에서 어린 시절과 학창 시절을 보냈으며 그의 가사처럼 어릴 때부터 피아노를 쳤다고 합니다. 어릴 때 어머니가 아동용 피아노 장난감을 사서 동요 비행기를 연주해 주셨다고 하며 창모가 5살 때 유치원 옆에 피아노 학원이 생겼다고 합니다. 창모의 부모님이 먼저 권하기 전에 나 피아노 학원에 다니고 싶어 라고 말했다고 하죠. 이후 창모는 친구들과 뛰어놀면서도 피아노를 연습하러 먼저 집에 들어갔고 하루에 3, 4시간씩 피아노를 연습했다고 합니다. 창모의 마에스트로가 들어가 있는 앨범 돈벌 시간토의 제작비는 10만원이라고 합니다. 해당 앨범은 개인 작업실에서 전곡 작사, 작곡 믹스, 마스터링을 완료했다고 하며 유일한 지출은 앨범 재킷을 찍어준 형에게 고기를 대접해서 10만원을 지출했다고 하죠. 창모는 해당 앨범을 가지고 약 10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렸으며 마에스트로는 19금임에도 불구하고 차트에 진입했습니다. 창모의 히트곡 메테오는 음원 사재기로 의심을 받을 정도로 차트 상위권을 오랜 기간 유지했으며 창모는 이 노래는 내 인생이라고 말하며 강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공연 행사 비용보다 음원 수익이 더 많이 나왔다고 하죠. 창모는 메테오로 한국 힙합 어워즈 2020 올해의 힙합 트랙 수상, 골든디스크 시상식 베스트 R&B 힙합 부분 수상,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 올해의 음반 제작상을 수상했습니다. 창모는 남양주시 저소득층 아동을 위해 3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남양주시는 창모가 학창시절을 보냈던 고향이며 창모는 기부를 하면서 아이들이 어떤 상황에도 꿈을 포기하지 않길 진심으로 바란다 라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창모는 독서의 이장이 되라는 권유도 많이 받았다고 하며 40대까지 더욱 동네를 빛내고 바른 생활을 하면서 이장이 되겠다 라고 밝히며 고향 독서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창모는 2022년 3월 14일에 현역으로 입대하여 전역 예정일은 2023년 9월 13일입니다. 창모는 군입대를 하며 군대에 들어가면 제발 꼭 이 지겨운 알코올 의존증을 이기고 나오고 싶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창모는 제가 제대하면 딱 30살인데 미리 20대의 제 자신에게 제 이상을 실현시키느라 고생했다고 다시 한번 말해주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비와이가 음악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빅뱅의 거짓말을 듣고 나서 빠지게 됐으며 빅뱅 멤버 중 특히 좋아했던 사람은 지드래곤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업 적성검사에서 예술과 관련된 직업군을 추천받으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었다고 하죠. 비와이는 지드래곤을 너무 좋아해서 YG 오디션을 봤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고1 때 꿈꾸는 다락방이란 책을 본 이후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라는 말에 꿈을 위해 YG 사옥에 몰래 잠입했다고 하죠. 하지만 좀 무서워서 나가려고 했는데 문이 잠겨 있었다고 하며 빅뱅 팬이 도와줘서 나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마침내 비와이는 SBS 가요대전을 통해 본인의 롤 모델이었던 빅뱅의 지드래곤과 함께 무대에 섰습니다. 참고로 지드래곤이 먼저 비와이한테 연락을 했다고 하죠. 이어 비와이는 그 정도로 좋아했던 아티스트인데 연락이 오니까 감동했다. 꿈이 이루어졌다 싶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비와이의 회계사는 비와이는 롤스로이스를 끌고 다녀도 된다 라고 말할 만큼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와이는 쇼미더머니 5 우승 상품이었던 폭스바겐을 끌고 다니며 재산에 비해 소소하게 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때 아이콘의 멤버 비아이가 마약으로 조사를 받던 중 연관 검색어에 비와이 마약이 같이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비와이는 집에 가만히 있었는데 기사에 비와이 마약이 떴다. 사람들이 진짜 마약했냐고 묻기도 했었다 라고 말하며 이름이 비슷하다 보니 같이 언급이 되었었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비와이는 당시 신곡을 준비하고 있었을 때였고 연관 검색어에 그런 게 올라와 마음고생을 했다고 하죠. 그러나 비와이 팬들은 신앙심이 깊은 비와이를 향해 비와이에게 허락된 약은 구약과 신약이다. 비와이는 마약 종류 중 하나인 아편 대신 아멘을 한다 라고 댓글을 달아 비와이한테 큰 웃음을 안겨줬다고 합니다. 비와이는 2021년 8월 23일 해양경찰청 의무경찰에 입대했으며 전역 예정일은 2023년 4월 22일입니다. 비와이는 군입대를 하며 다사다난한 요즘 많은 분들께서 많이 지치셨는데 복무하는 동안 그 사이 힘든 시기가 끝난 모든 분들에게 다시금 축제 같은 행복한 시간들이 찾아오길 바란다 라고 밝혔습니다. 여담으로 비와이는 군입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유튜브를 통해 근황이 확인될 수 있을 만큼 자주 등장합니다. 지코는 태어나서 담배를 입에 대본 적도 없다고 합니다. 술 또한 거의 마시지 않는다고 하며 마시더라도 잘 못 마신다고 밝혔습니다. 여담으로 클럽도 다니지 않는다고 하며 난 클럽에 가지도 않는데 클럽에서 지코를 봤다 라는 말을 많이 듣는다 라고 말하며 억울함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지코는 완성도 있는 모습을 추구하고 일에 미쳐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지코가 한 해에 작업하는 곡만 23곡이 넘는다고 하며 하루에 1시간만 자면서 작업을 한 적도 있다고 하죠. 그리고 한 MC가 그렇게 일을 하면 지치지 않냐 라는 질문에 운동을 할 때 고통스러운 마지막 한 번을 참아내면 그게 바로 근육이 된다. 지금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이것만 버텨내면 발전된 나의 상태가 기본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한다. 이런 번거로움이 주는 이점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코의 작업하는 모습을 본 지인들은 지코 형은 일 중독이며 자기를 많이 혹사시키는 그런 게 있다. 말도 안 되는 스케줄에 그거 끝나면 또 작업실 가서 작업하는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은 뒤풀이를 가거나 놀거나 쉰다. 하지만 지코는 일이 끝나면 또 작업실에 가서 일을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아이유의 마시멜로에서 랩이 나오는 부분의 목소리 주인공은 지코입니다. 지코는 마시멜로 노래가 나왔을 당시 지코라는 이름도 가지기 전이었던 연습생이라 같이 활동을 못했다고 하죠. 당시에 8마디 랩을 준비해서 녹음실에 갔지만 최종적으로 생략이 되고 말랑말랑 부분만 녹음했다고 하죠. 이후 시간이 지나 아이유 콘서트에서 미공개 랩을 공개했었습니다.
지코는 어느 날 집 현관문 비밀번호를 따고 사생팬이 들어올 뻔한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코는 자고 있는데 도어락 울리는 소리가 났다고 합니다. 청소해주시는 아주머니인 줄 알고 가만히 있었는데 계속 비밀번호를 잘못 누르는 소리가 났다고 하죠. 그래서 바깥 상황을 보기 위해 화면 모니터를 눌렀다고 합니다. 보통은 얼굴을 가리거나 했을 텐데 보란듯이 V를 하고 얼굴을 보여주고 있었다고 하죠. 어우 씨, 소름 돋는다. 지코는 2020년 7월 30일에 사회복무요원으로 입대하여 2022년 4월 29일에 소집 해제될 예정입니다. 지코는 어린 시절 큰 수술을 두 번 했기 때문에 사회복무요원 판정을 받았다고 하죠. 또한 친형 우태운도 사회복무요원 판정을 받았으며 둘은 같이 입대하여 같이 소집 해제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지코가 훈련소에 입소했을 때 공개된 사진이 있는데요. 해당 사진에는 군기가 들어 긴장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